와, 기분 좋다. 저희가 이제 마지막 한 곡만 남겨두고 있는데 그 한 곡이 뭔지는 조금 아시겠어요? 뭐라고요? 어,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그 곡이 맞고요. 그 곡을 마지막으로 저희는 어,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쉽죠? 저희도 너무 아쉬워요. 근데 진짜 위아래가 마지막 곡이거든요? 그러니까 이 층에 계시는 분들, 뒤에 계시는 분들, 조금 앞에 계시는 선배님들보다 많이 못 노셨던 분들도 이번 위아래 곡에서는 같이 재밌게 노셨으면 좋겠어요. 알겠죠? 너무 작아요, 작아요. 알겠죠?
네. 신나시면 일어나셔서 춤추시고 막 그러셔도 돼요.
네.
전혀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럼 저희 EXID 위아래 불러드리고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. 지금까지 이엑스아이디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